오늘은 공모주 반주 SK아이이테크놀로지 청약 관련 추가 설명을 잠시 드리고 같은 기간 청약하는 하이제육호 스팩도 간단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 청약 시 한국투자증권과 에스케이증권은 이천 원의 청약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투자는 환불금에서 이천 원을 차감하는 수수료 후불제인 반면 에스케이증권은 청약할 때 이천 원을 내야 하는 수수료 선불제입니다. 따라서 에스케이증권의 균등 배정을 위해 청약하신다면 오십이만 오천 원의 수수료 이천 원까지 포함해서 총 오십이만 칠천 원이 필요하니 자금 이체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공유드린 비례청약 소수점 전략에 대해 어떻게 소수점을 맞출 수 있는지 댓글로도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이 부분은 정확히 알 수는 없고 청약 마감일 시간대별로 경쟁률 상승 추이를 모니터링하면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는 대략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배정 주식수 예상은 자신의 청약 주식수를 예상되는 비례 경쟁률로 나눠주면 대략적으로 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차가 있지만 소수점 전략에 어느 정도는 참고할 수 있을 만한 결과가 나올 것이라 예상됩니다. 청약 마감일에 하루 종일 경쟁률만 바라보는 바보 같은 짓을 누가 하냐고 물으신다면 저 공모주 한 잔이 공모주 바보가 되어 구독자분들께서 필요할 때 편히 경쟁률을 보실 수 있도록 커뮤니티 게시글에서 한 시간 단위로 업데이트한다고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삼월 말 일정에서 돌연 연기되었다가 다시 등장한 하이제육호 스팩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공모주 한 잔이 스팩 잘 쌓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의 스팩 투자 현황을 공유드려봅니다. 저는 일월부터 공모주 투자 수익금은 스팩에 청약하거나 일부 장내 매수를 통해 투자 수익금을 안전하게 조금씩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보유한 스팩은 아홉 개 종목이고 평균 수익률은 삼 점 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스팩주에 투자를 시작한 지 삼 개월이 되었으니 이 정도면 안전한 투자 중에서 꽤 양호한 수익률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하이육호 스팩 공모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하이육호 스팩의 청약 일정은 공교롭게도 SK아이이테크놀로지와 동일한 일정입니다. 따라서 하이육호 스팩에는 청약증 거금이 많이 몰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불일은 오월 삼일, 상장일은 오월 십칠일로 예정되어 있고 하이투자증권에서 모든 고객 십만 주, 금액으로는 이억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기관 경쟁률은 십일 점 육 대 일로 집계되었고 시총이 백팔억으로 스팩주 중에서는 보통 수준의 규모입니다. 주당 반환 예정 금액은 이천사십팔 원로 예상되지만 이 부분은 향후 금리, 예치기관 등 변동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주당 반환 예정 금액의 차이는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없겠습니다. 배정 방식은 일반 공모주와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이상 균등 배정이 되기 때문에 청약 건수에 따라 배정 주식수가 크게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투자증권에서 상장한 스팩의 합병 성공률과 현재 상장되어 있는 스팩의 평균 주가는 어떨까요?
먼저 하이투자증권은 앞서 일 호부터 사 호까지 합병을 모두 성공시킨 스팩의 숨은 강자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최근 상장한 하이제오 스팩의 현재 주가는 이천백사십 원 수준으로 앞서 상장한 스팩 주가도 좋은 흐름입니다. 이번에는 스팩의 대표이사와 임원의 경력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표이사의 경우 최근 하이사호 스팩을 티에스트릴리온과 합병시킨 이력이 가장 눈에 띕니다. 또한 대표이사와 임원이 다수의 스팩 성공 경험을 쌓아온 하이투자증권에서 오랜 기간 근무한 이력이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그렇다면 균등으로 얼마나 배정받을 수 있을까요? 하이육호는 일반 투자자에게 약 백육만 주를 배정했으며 균등으로 오십삼만 주 이상을 배정해야 합니다. 최근 삼 개월 스팩주의 평균 청약 건수는 삼천육백 건 수준이며 역대 하이투자증권 스팩 중 가장 많은 청약 건수는 이천구백 건입니다. 하지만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와 청약 일정이 겹쳐 잠재적 투자자들이 청약에서 이탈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보면 최근 삼 개월 스팩주 평균 청약 건수에는 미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월의 디비금융구호 스팩은 네오이뮨텍, 바이오다인과 청약 일정이 겹치면서 최근 스팩 평균 청약 건수에 많이 못 미치는 천칠백칠십 건에 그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하이제육호 스팩 또한 최근 평균 스팩 청약 건수인 삼천육백 건에는 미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나 스팩주에 대한 균등 청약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점도 감안해서 지금까지 하이투자증권 스팩 중 가장 많은 청약 건수인 이천구백 건에 근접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이러한 가정하에 균등 배정은 일 인당 백팔십 주 수준을 예상해보며 제 생각보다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가 미치는 영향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균등 배정만 계획하시더라도 삼백 주 이상 여유있게 청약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저의 의견일 뿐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상 오늘은 스팩주까지 반주 드린 공모주 한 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